님은 문자로 만나보겠습니다. 7490님께서 남겨주셨고요. 종목명은 네이버, 매수가는 23만 원에 비중 20% 갖고 계시다고 남겨주셨습니다. 그런데 8220님께서도 또 같은 종목 함께 문의를 주셨는데요. 8220님의 경우에는 매수가가 27만 원, 비중은 같이 20% 갖고 계시다고 또 보내주셨습니다. 이렇게 두 분 다 네이버를 문의를 주셨는데요. 파트너님 또 이 종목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?
네이버 뭐 굳이 걱정 안 할 종목을 이렇게 물어보실까요? 네이버 기본 못 올라가도 25만 원은 올라갑니다. 그러하니 27만 원대 매수하신 분은 조정받을 때 추매하셔야죠. 22만 원대 초반 그 자리 때 내려오면 이하로 추매하시고 단가 낮추시고 25만 원 밑으로. 그리고 23만 원짜리 23만 원에 매수하신 분은 단기로 보셨다면 1차 25예요. 1차가 25만 원대니까 요 25만 원 위에서 절반 챙기고 나머지만 좀 끌고 가는 전략을 말씀을 드릴 때가 참고하시고요. 여기다 1,000원을 더해주면 이거 길게 보면 신고가입니다. 마치겠습니다.
네, 네이버는 22만 원 초반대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다고 짚어주셨고요. 또 길게 봤을 때는 신고가 돌파도 가능하다는 점 전망해 주셨으니까요. 이 부분 함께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